만나서 반갑습니다. 부동산 가격은 수요랑 공급으로만 전해지는데 다들 잘 아시죠? 네? 공급이 많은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공급이 많으면 집값이 떨어지고 공급량이 없으면은 집값이 오르고 되게 단순한 거잖아요. 근데 공급이 많을지 적을지, 지금 현재 기준으로 공급이 많은 건지 이런 걸 알 수 있으면은 집값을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. 일단은 뭐 아실 사이트를 보면은 최근에 송파구 같은 경우가 토지거래 허가를 풀었다가 다시 묶었다가 했는데, 그러면서 공급량이 칠천 개였던 게 사천사백 개로 급속도로 떨어졌거든요. 근데 이게 송파구만 그런 게 아니라 서울 전체가 그래요. 상급지 특히 동부이촌동, 여의도, 목동 이런 데는 매물이 없습니다. 지금 최근에 한두 달 사이에 매물이 급속도로 줄어들어서 없어져.